동지 여러분, 길면은 길고 짧으면은 짧았던 삼 년의 세월이 지났습니다. 우리가 바깥에서 국민들을 향해서, 전 세계를 향해서 이 거짓의 나라, 불의의 나라를 이제는 더 이상 보고 있지 못하겠다고 절규하던 그 시점에 우리 지도자이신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천백구십삼 일간 옥중투쟁을 하고 계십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정권을 잡자말자 저는 문재인 좌파 정권은 독재 정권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누구도 그렇게 얘기하지 않을 때 문재인 정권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좌파 독재의 길을 갈 것이라고 저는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다시 문재인 정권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시대는 대한민국의 암흑의 시대입니다, 여러분. 이 암흑의 시대를 걷어내고 진실과 정의, 대한민국의, 대한민국의 애국 세력이 살아있다고 말할 수 있는 정당은 바로 우리 공화당밖에 없습니다. 집단적 이성의 논란, 비겁한 정당과 정치인과 지식인들의 용기 없음, 불의를 보고 불의라 하지 못하고 불의에 굴종해버린 굴종의 시대, 이 시대를 끝내지 않고는 우리는 지금의 우리 세대뿐만 아니라 우리의 미래 세대에게 역사적인 죄를 짓는 참혹한, 참혹한 상황입니다.
이 문재인 정권 끌어내리지 않으면 문재인 정권과 같이 이중대 역할을 하고 있는 미통당을 끌어내리지 않고는 이 암흑의 시대를 끝낼 수 없다는 것을 오늘 저는 선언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붉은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린다 하더라도 진실을 가릴 수는 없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말씀대로 거짓의 산이 진실을 가린다 하더라도 그 거짓은 오래가지 못하는 겁니다. 칠흑 같은 밤이라 할지라도 태양은 뜨는 겁니다. 암흑의 시대, 이 암흑의 시대를 종식할 수 있는 유일한 정당과 유일한 저항 세력은 우리 공화당과 태극기 세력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로 대한민국의 희망이고 우리가 바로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의 밝은 해가 동해에서 뜰 때만이 대한민국은 바로 정의가 살아있는 그러한 나라가 된다는 것도 여러분께서 아셔야 됩니다. 이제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께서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해줄 것인가라는 생각보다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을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 라는 생각을 먼저 하는 의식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따님이 삼 년 이상 뒤지고 뒤지고 또 뒤져도 뇌물 한 푼 받지 않은 깨끗한 대통령. 지금의 거짓 정권, 불법 정권, 촛불 쿠데타 정권의 문재인 씨에 비하면 백 배, 천 배 더 훌륭했던 대통령이 바로 박근혜 대통령 아닙니까? 우리는 그분을 믿고 따라야 박근혜 대통령의 권력 찬탈 자체가 불이고 불법입니다. 그것을 내려놓는 순간에 대한민국은 거짓의 나라, 불의의 나라가 되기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해서 태극기 혁명의 지도자로 세울 때 우리 공화당이 집권할 수 있는 날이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선언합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거짓 정권, 거짓과 선동과 조작과 음모로 그들이 말하는 촛불 쿠데타를 통해서 권력을 찬탈한 거짓 정권. 대한민국의 현재와 미래가 암울하지만 우리 공화당이라는 마지막 남은 이 저항 세력이 있는 한 대한민국은 무너지지 않는다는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 잠시 이 거짓의 겸한 세력들, 거짓의 붉은 세력들이 토착 빨갱이들과 국민들을 잠시 속였다 하더라도 오래가지 않습니다. 저는 확신을 합니다. 대한민국의 오천 역사를, 오천 년 역사를 지켜왔던 우리의 선조들을 보았고, 대한민국을 위해서 목숨과 피를 흘렸던 우리의 선배들을 보았고, 지금도 억울하지만은 분노하고 있는 많은 자유우파 국민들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공화당을 중심으로 반드시 살아있는 대한민국, 진실과 정의가 있는 대한민국, 미래에 희망을 주는 대한민국, 젊은이들이 마음껏 자유를 누릴 수 있는 대한민국은 반드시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도, 여러분도 저도 함께 공감해야 합니다. 문재인 정권, 거짓말 정권, 부동산 거짓말, 탈원전 거짓말, 국민을 통합하겠다는 그 거짓말, 공정과 평등과 정의를 외쳤던 그 새빨간 거짓말, 젊은이들의 일자리를 문재인표 정규직으로 말아먹고 있는 썩어빠진 거짓말, 남북 대화하면서 국민을 완전히 피물게 만들고 눈물게 만들고 남북 대화의 거짓 쇼로 대한민국을 흔들어버린 그 사기꾼 집단들. 우리는 문재인을 보고 거짓 정권이라고 당당하게 얘기해야 합니다.
우리는 문재인 이파를 보고 그들은 레임, 레짐밖에 안 된다고 분명히 얘기해야 합니다. 북한의 김일성 삼 대 세습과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암흑의 시대를 우리 공화당을 중심으로 자유우파 세력들이 모여서 반드시 척결합시다, 여러분. 오늘 이 기 우리 공화당 전당대회를 했습니다. 평균 연령 사십오 세의 최고위원들이 당선된 겁니다. 어느 정당에서도 해보지 않았던 칠십이 년 정당사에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그 민초정당이 바로 우리 공화당인 거예요. 여러분 스스로 당을 만들었고, 여러분 스스로 이 당의 중심에 섰고, 이 당이, 우리 공화당이 자유민주주의 체제 대한민국의 중심이 서도록 만든 것이 바로 우리 공화당의 자랑스러운 동지들입니다. 일기에 우리 공화당이 자생자리됐고 이제 겨우 당의 골격을 그렸습니다. 이기는 정당으로 정당의 시스템화를 통해서 수권 정당의 모습을 갖춰가는 그러한 막중한 책무가 이기의 지도부에 있는 겁니다. 동지 여러분, 누구는 선거에서 패배해서 우리 공화당이 무너질 것이다. 누구는 박근혜 대통령 그렇게 석방하라고 외치던 태극기 세력들이 무너질 것이다. 누구는 그래도 아직까지 미래통합당을 지지해야 되지 않나. 속고 속고 또 속고 또 속고 그렇게 속고도 아직 정신을 못 차리고 있지만 우리 공화당 동지들, 제가 육십 일 동안 전국을 다니면서 만났던 우리 공화당의 동지들의 눈빛에서는 반드시 이긴다는 그러한 눈빛이 살아있었습니다.
지금의 우리 공화당보다 더 확장하고 더 선명한 이 확장성과 선명성 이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아야 되는 것이 바로 우리 공화당의 이기 지도부의 의무입니다. 변해야 됩니다. 우리 공화당의 지도부가 변화를 요구했습니다. 우리 공화당의 당원 동지들이 변화라고 명령을 하신 겁니다. 우리 공화당 스스로가 변해야 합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 시장경제 수호. 오늘 미국 독립기념일입니다. 한미동맹 강화, 역사 수호, 우리가 지켜야 될 박근혜 대통령의 불법 탄핵의 진상규명, 이와 같은 기본적인 가치를 제외하고는 우리 공화당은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다 바꿔야 합니다. 어깨가 무겁습니다. 미래통합당에게 다시 한 번 더 말합니다. 이런 상태로 다음 대통령 선거하면은 백전백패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우리 공화당의 대통령 후보를 반드시 낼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약속드립니다. 지금의 우리 공화당이 아니라 지금보다 훨씬 더 큰 우리 공화당, 지금보다 훨씬 선명한 우리 공화당, 지금보다 훨씬 강한 우리 공화당의 후보를 내겠습니다. 바깥의 자유우파 세력과 비겁하고 용기 없는 미통당 대통령 후보와 바깥에 우리 공화당을 중심으로 하고 있는 자유우파 후보 간의 일전을 요구하는 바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보수 우파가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다음 대통령 선거도 이번, 이번 국회의원 선거같이 미래통합당으로 그냥 와라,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태극기 애국 세력들을 모면했듯이 우리는 그렇게 가지 않습니다. 분명히 요구합니다. 바깥에 있는 태극기 자유우파 세력들이 하나가 되어서 미통당 후보와 후보 단일화를 해야 되는 것이 바로 지금의 국민의 명령인 겁니다. 여러분. 찾아야 우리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대통령 후보를 찾아야. 여러분들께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우리 공화당이 지금보다 더 많은 당원 동지를 확보하고 당당하게 대통령 후보를 내겠습니다. 그리고 그 대통령 후보가 대한민국의 자유우파의 대통령 후보가 될 수 있도록 당당하게 싸우겠습니다. 동지 여러분, 우리가 이제 팔월 삼십일 되어야 삼 년 되는 정당입니다. 저는 우리 공화당 동지들이 무섭습니다. 정말로 동지들이 무서워요. 그런데 사만의 책임당원이 십만이 되고 사십만의 일반 당원이 백만이 되면 제가 여러분을 무서워하는 것이 아니라 저 토착파리 세력들이 여러분을 무서워하고 비겁한 미통당들이 여러분을 무서워하고 국민들이 여러분을 무서워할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사십만 동지 한 사람 한 사람이 당대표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당의 지도부라는 것을 여러분께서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조원진!
정말 마음이 무겁습니다.
지난 총선 때 국민들께 그렇게 호소했어요. 마지막 남은 저항의 불씨는 살려달라. 결국 총선 이후 두 달 만에 미통당은 붉은 세력들한테 백기투항해버렸어요. 그러나 저는 확신을 가집니다. 우리한테 또 다른 고난을 주고 우리한테 또 다른 역경을 주고 우리의 목숨을 가져간다 하더라도 대한민국과 맞바꿀 수 있는 그러한 정의의 강만 있으면 우리는 반드시 이길 수 있다는 것을 저는 확신하는 바입니다. 여러분. 우리 공화당이 대한민국입니다. 우리 공화당의 동지들이 대한민국의 국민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변화와 개혁을 이룹시다. 썩어빠진 정치를 바꿔버립시다. 용기 없는 정치인 배출시킵시다. 이제는 살아있는 정치인들이 우리 공화당의 동지들과 같이 이러한 사람들이 국회에 가서 토착 빨갱이 세력들하고 이념투쟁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만들고 만들고 만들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공화당의 높디 높은 벽도 낮춰야 합니다. 우리 공화당이 버리더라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치만 이 가슴 속에 두고 동지들이여 국민의 바다 속으로 다 함께 뛰어듭시다. 여러분, 이제 한 사람 한 사람이 국민과 함께 나아갑시다. 아무리 거친 파도가 있다 하더라도 우리 공화당 동지들의 용기와 우리 공화당 동지들의 진실과 우리 공화당 동지들의 정의가 살아있다면 그것은 한낱 고난에 불과하고 그것은 한낱 역경에 불과한 겁니다. 동지들이여, 국민의 바다로 다 함께 뛰어가자. 껍데기에 보수주의자들, 껍데기에 비겁한 정치인들, 때만 되면은 박근혜 대통령 팔이하는 박근혜 대통령 팔이들, 국민을 속이면서 보수라 속이고 행동은 좌파 행동을 하는 이러한 썩어빠진 정치인들을 한강에다가 집어 던져버려야 합니다, 여러분. 이제는 대한민국의 보수파의 세대교체와 대한민국의 보수파의 인적 쇄신을 해야 합니다. 이제는 정말 새로운 정치가 좌파들이 아니라 진보를 주장하고 있는 빨갱이들이 아니라 새로운 정치의 지향점을 우리 공화당이 만들고 실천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 공화당 이 기의 지도부에 내려진 국민의 명령이고 시대의 소명이고 역사적 책무라는 것을 저는 다시 한 번 더 자유파 국민들과 우리 공화당 동지들께 약속을 드립니다. 어려운 과정에서도 당 지도부 최고위원 선거에 참여해 주신 현진석 후보, 박영주 후보, 이성우 후보, 임지연 후보, 김태수 후보, 진순정 후보, 강민수 후보, 한건영 후보 당선되신 분들 축하를 드립니다. 새로 되신 분들 또한 그 용기에 당선자보다도 더 큰 박수를 여러분이 주셔야 합니다. 이번에 당선하신 세 분들도 당의 중요한 직책을 맡고 우리 공화당의 이기와 함께 함께 할 것이라는 것도 여러분에게 약속을 드립니다. 이틀 전에 정말 제가 존경하고 큰형님 같은 허평환 대표님께서 쓰러지셨습니다. 빠른 완쾌를 하셔서 우리 동지들과 빠른 시간에 다시 한 번 더 투쟁의 깃발을 높이 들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관심과 격려를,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전당대회를 준비해 주신 허평환 의장님, 박태우 부의장님을 비롯한 선거관리위원회, 전당대회 준비위원회, 또 사무처 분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는 위대한 지도자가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외롭지 않습니다. 위대한 지도자를 태극기 혁명의 선봉에 세우는 그날까지 동지들이여 두려워 말고 싸웁시다. 동지들이여 일어나 다들 일어나십시오.
조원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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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원진!
우리가 그렇게 외쳤던 우리가 그렇게 외쳤던 이 대한민국 버릴 수가 없지 않습니까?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가시밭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